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율맘입니다. 제가 이번에 제주도 여행 갔다 오면서 느낀 게, 아, 좀 큰 그 아이들이랑 저 혼자 갈 때는 이십 인치 하나면 괜찮은데, 어, 애들이랑 같이 갈 때는 한 이십팔 인치 정도의 캐리어가 필요하겠다. 근데 또 캐리어를 아무거나 살 수가 없잖아요. 그리고 좀 웬만하면 좀 튼튼하고 내구성 좋은 그런 캐리어를 구매를 하고 싶었었어요. 알아가지고 이제 구매하게 된 방탄 캐리어. 이 보통 실버 색상, 뭐 블랙, 블랙 색상 이렇게 뭐 있었는데, 저는 그래도 어, 좀 흔하지 않은 스타일의 캐리어를, 색, 색상의 캐리어를 구매를 하고 싶어서, 이게 아마 그냥 핑크색이 아니라 이 보라색이 살짝 섞인 색상이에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엄청 튼튼해 보이죠? 그래서 진짜 말 그대로 방탄 캐리어, 어, 이 프리미엄 캐리어인데요. 이 잠금 장치가 두 개예요. 이렇게 보시면 두 개예요. 네, 이게 티에스에이랑 이 원터치가 되거든요. 제가 지금 음, 됐나? 이렇게 해서 보시면 원터치가 돼요. 툭 하면 이렇게 양쪽으로 이 원, 원터치 락이 있기 때문에 뭔가 좀 더 안전하다, 좋다, 열릴 일이 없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선택하게 됐어요. 그리고 이게 백오십 년 전통의 독일의 코베스트로사의 백 퍼센트 폴리카보네이트로 진짜 튼튼한 캐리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번에 친구들이랑 나고야 여행을 삼월 초에 가기로 했거든요. 그때 이 캐리어를 가지고 가려고요. 그래서 또 이렇게 튼튼한 캐리어를 만나게 돼서 기쁩니다. 청주공항에서 이거를 짐을 끄는데 바퀴가 약간 바퀴 소리가 안 나요. 굴러가는 소리가 제가 예전에 썼던 이십팔 인치는 좀 약간 되게 저렴하고 그냥 갑자기 샀었던 거였거든요. 되게 유연하지 못하고 뭔가 바퀴가 굴러가는구나. 소리가 엄청 심했어요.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잡고 끌고 가기도 좋았어요. 이십팔 인치니까 굳이 이 부분 이렇게 올리지 않아도 사용하기가 너무 쉽고, 진짜 바퀴가 너무 이렇게 진짜, 아 진짜 바퀴가 엄청 유연하고 좋아요. 이거 보세요. 그래서 제가 너무 대만족을 하고, 그리고 이게 올 때 약간 방수 커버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이거 위탁선 붙일 때 그거를 이렇게 씌워서 하려고요. 어쨌든 방탄이고 튼튼하긴 해도 여기 스크래치는 어쩔 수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씌워서 하면은 스크래치 걱정도 또 안 해도 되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혹시 여행 가시는 분들 많잖아요, 요즘에. 그리고 막 가, 이거 딱 구매해서 보니까 가글도 한 박스 주시고 목베개도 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게 두 개, 색깔 다르게 두 가지로 왔거든요. 이게 보시면 이렇게 제 이름이랑 번호가 써있는 name tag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남편 거 하나, 제 거 하나 이렇게 써서 어, 번갈아 가면서 가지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만족, 만족해요. 왜냐면 그냥 핑크 색깔 조금 너무 튀고 예쁘지 않을 수 있는데 이거는 약간 핑크색에 보라색, 보라색과 핑크색의 만남으로 너무나도 예쁘고 여자분들한테 인기가 좋을 것 같은. 근데 남자분들도 이런 색깔 은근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. 진짜 추천하고, 왜냐면 실버 이런 거는 헷갈릴 수 있거든요. 왜냐면 되게 많아요. 실버, 뭐 화이트, 이제 블랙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저는 내 거 딱 봐, 딱 이 탁상을 들어와서 어? 저거 내 거다 할 수 있게 이 색상을 구매했, 구매했습니다. 여러분, 아, 근데 여러분들도 이걸 사게 되면 좀 헷갈리겠는데요? 너무 많이 들면. 그래도 좋은 거는 이렇게 공유를 해야겠죠? 여러분들한테 이 프리미엄 캐리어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이거 시댁 갈 때도 이번에 가지고 갔어요. 설 연휴에. 근데 이제 저희 아가씨랑 고모부가 어, 비싸 보인다고. 근데 진짜 이 방탄 캐리어는 영국 왕실 최고급 방탄 자동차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. 그만큼 진짜 안전뿐만 아니라 이 우아함까지 더한 이 방탄 캐리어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. 여러분들 여행하시는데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요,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